오늘도 이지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세상에서 가장 쉽고 재미있는 영어 수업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영어 문장이랑 영어 말하기 우리가 같이 하고 있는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시간인데요. 좀 걱정되는 게 하나 있어서 좀 수업 진행하기 전에 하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어떤 한편으로는요, 이 문장과 문법에 조금 더 빨리 수업을 진행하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제 마음이랑 다르게 또 영어가 낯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영어를 뭐 하나씩 단어를 배우는 건 괜찮지만 이렇게 문장이 전체적으로 진행되고 하나씩 문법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조금 어려움과 부담을 느끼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요, 댓글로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빠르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내지는 아니면 뭐 조금 더 천천히, 아니면 지금 속도를 유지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그 뜻을 좀 반영을 해보려고 하고요. 제가 늘 이제 고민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laughs> 쉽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조금씩 쪼개서 자꾸 입에 뵐 수 있도록 말 자꾸 하게 하면서 말 자꾸 하게 하면서 외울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저야 이제 매일매일 이렇게 영상을 업로드하지만 보시는 분들이 매일 보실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면 제 진도가 조금 빠를 수도 있겠다라는 걱정이 좀 들고요. 거기에 대해서 의견 남겨주시면 제가 반영해서 다음 영상부터는 속도 조절 조금 더 해볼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요. 제가 이제 지난 시간까지 정리, 6강까지 정리라고 해서 우리가 배웠던 I am, she is, he is, it is, 그리고요, we are, you are, they are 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딱 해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요, 이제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뭐 반대, 예, 부정어라고 하면 되나요? 나는 뭐뭐뭐 이다를 배웠으면요, 나는 무엇이 아니다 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배워야 돼요. 그리고 질문하는 것도 앞으로 배워야 됩니다. 예, 그 전에요, 하나만 딱 하나만 더 배우고 넘어가려고 해요. 그 다음 장 보시면요. 아니요, 지금 2장에 보면 it 밑에 한 칸이 있고요. they 밑에 뭔가 한 칸이 있을 것 같죠? <laughs> 예, 넘겨보겠습니다. 예, 단수 주어랑 복수 주어라는 게 있습니다. 단수 주어, 이 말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요. 저도요. 단수 주어라는 게요, she is, he is, it is가 어땠죠? 예, 하나만 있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딱 하나죠. 예, 그래서 숫자가 한 개만 있는 건 단수라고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고요. 숫자가 여럿 있는 건 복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요, 자, 숫자가 하나 있는 거를 주어, 그러니까 문장 제일 앞에 예를 들면 나는, 너는처럼 우리나라 말로도 은는이가가 붙는 그 자리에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지금까지는 you are, I am 이런 걸 썼다면요, 이제는 세상 모든 사물들, 세상 모든 사람들을 주어로 써서 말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요, 복수주어라고 해서 여러 명 내지는 여러 개가 있는 걸 주어로 해서 배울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신나시죠? <laughs> 네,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주어가 한정적이었던데 반해서 이제는 세상 만 것이 다 주어가 되고 그거에 대한 상태나 기분, 느낌을 표현할 수 있으니까요. 네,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하나씩 천천히 연습해서 입에 익힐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첫 장입니다. 아이고, 지금 배웠던 거랑 다르게 글씨가 엄청나게 많네요. 예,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지만요. 겁먹으실 필요 없고 제가 천천히 말씀드릴게요. 자, 첫 문장은요. 제가 읽어볼게요. My son is 10 years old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한번 뜻을 말해 드릴게요. My는요, 나의 라는 뜻입니다. My, 나의, son, son은요, S-O-N, son은요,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my son 하면 내 아들, 우리 아들, 내 아들. My son is. Is는 단수 주어일 때 그냥 아무거든 주어가 오는데 이게 한 명이면 그냥 is 던지면 돼요. 예를 들면 우리가 I 다음에 뭐가 오죠? 자동적으로 am이 오죠. You 다음에 뭐가 옵니까? 자동적으로 are가 옵니다. 그거랑 똑같습니다. 단수 주어가 앞에 오면 자동적으로 is가 따라오면 됩니다. 그래서요, my son is 어떻게 되죠? 10 years old 라고 하면요. 10 years, 10살, old, 10살입니다. 10살만큼 나이를 먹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거랑 다르게 주어를 바꿨지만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 my son is 10 years old를 똑같이 얘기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My son은요? 남자죠. 그러니까 he를 주어로 쓰면 되고요. He, 그 다음에 뭐가 나오죠? He가 나왔으면 당연히 is가 나오죠. 그래서 he is 10 years old 똑같습니다. 그래서 my son is 10 years old 대신요 he is 10 years old 똑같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문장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My son is 10 years old. 천천히 해볼까요? 좀 빠른가요? 자, 그럼 잘라서 해볼게요. My son is까지요. My son is, my son is 10 years old. 10 years old. 네, 잘하셨습니다. 한번 쭉 한번 해볼까요? My son is 10 years old. My son is 10 years old. 네, 그래서요, 이게 늘 말씀드리지만요, 영어는 자꾸 듣고 자꾸 입으로 말해야 이 머릿속으로 영어가 외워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지만요, 저는 입으로 외워지는 것도 굉장히 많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he is, he is, he is 계속 하잖아요. 그럼 머릿속에서 he is가 외워지는 게 아니고요. 내 입에서 he가 나오면 그 다음에 is가 따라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문장 많이 읽으시고요. 자꾸 이야기하고 자꾸 들어보시고 그렇게 하면 영어 정말 금방 늡니다. 그래서요, my son is 10 years old 하고 그 밑에 있는 건요, my랑 son에 대한 단어 해석이고 그 밑에 있는 건 이 문장에 대한 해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뭐 많이 배운 거 아니에요. 너무 글씨가 많다고 겁먹지 마시고요. <coughs> 네, 다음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제 이름으로 <laughs> 영어 문장 만드는 걸 너무 좋아하나 봐요. 두 번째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Easy is kind teacher. Easy is kind teacher. 자, 무슨 뜻인지 여러분? 예, 감 잡으셨습니까? 예, 아마 뜻 다 해석 가능하실 거예요. Easy. 원래는요, I am이나 you are, he is가 나왔던 건데요. Easy라고 하는 제 이름, 여러분 이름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뭐 예를 들면 최수종이라고 써도 돼요. 최수종 is 어쩌고 저쩌고. 예, 이렇게 쓰셔도 돼요. 그래서요, easy도 한 명이고요. 최수종도 한 명이기 때문에 뒤에 is가 나왔고요. 오늘 강의 핵심은요, 앞에 단수 주어가 나오면 무조건 is가 붙는다. 요것만 외워두시면 돼요. 그래서요, easy is kind teacher. Easy는요, easy라는 사람은요, 친절한 선생님입니다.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저를 이야기할 때는요, 제가 여러분 옆에 없으니까요, he is kind teacher 이렇게 얘기하셔도 돼요. He is kind teacher. 예, 저 남자고, 그렇기 때문에 저를 he라고 지목하시면 된다는 말이죠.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Easy is kind teacher. Easy is kind teacher. 네, 잘하셨습니다. 네, 너무 쉽습니다. 그래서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것도 거의 지금까지 배웠던 단어예요. 자, my mom 내지는 my mother is housewife. My mother is housewife. 무슨 뜻일까요? My mom 내지는 my mother 이것만 아시면 되겠죠? My는요, 아까 배웠지만 나의, mom은요, 어머니, 아, mom은 엄마네요. 원래 정확히 어머니를 뜻하는 단어는요, mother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mother 라고 하면, 죄송합니다. Mother 라고 하면 어머니고요. Father 하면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mother 어머니. 근데요, 우리나라도 어머니를 어머니라고만 부르지 않고 엄마라고도 부르죠. 그래서 그 엄마는요, mom 내지는요, mommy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요, my mom 내지는 my mommy, my mother 이렇게 하죠. 그래서 my mother, my mom is housewife 내지는요, my mom is a housewife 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My mom is housewife. 무슨 뜻이죠? 우리 엄마는 가정주부야. 우리 엄마는 집에서 가정일을 돌보는 가정주부야 라는 뜻이고요. My mom은 또 어떻게 얘기할 수 있죠? My mom은 여자기 때문에 she is housewife 이렇게 이야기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예. 물론 주어가 다양해지고 그 다양해지는 만큼 단어를 알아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그 단어를 아는 만큼 여러 가지의 것에 대한 상태랑 이름 등등을 다 표현할 수 있으니까요. 이제는 진짜 큰 자유를 얻으신 거죠. 따라해 볼까요? My mom is housewife. My mom is housewife.
네, 잘하셨습니다. 단어를 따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문장을 계속 따라하다 보면 여러분 발음도 점점 점점 멋있게 개선이 되니까요. 자주 자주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네. 자, 그 다음인데요. 자, 그 다음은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해요. 자, 먼저 읽어볼게요. Here is your key. Here is your key. 예, 이거는 딱 느낌이 어떠세요? 예. 아마 영어를 조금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해석을 벌써 하셨을 거예요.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Here, here는요, 여기예요. 여기. 예. 여기를 나타내는 한국말이랑 똑같습니다. 한국말 여기가 있듯이요. 영어에는요, here라는 게 있습니다. H-E-R-E라고 해서 here, here 한번 따라해 볼까요? Here, here. 네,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here is, here is 이거를 좀 외우시라고 제가 밑에 빨간 색깔로 별도로 표시해 드렸어요. Here is 해서 여기 is는요, 우리가 어떤 상태나 뭐라고 해서 사실 한국말로 번역하자 보면 해보면 이다 내지는 있다 이런 존재 같은 걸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here is 하면 여기 있어요 라는 표현으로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래서요, here가 단수 주어이기 때문에 뒤에 is가 온다라고 알아두는 것도 괜찮지만 here is 자체를요 그냥 외우세요. Here is, here is, here is 해서 여기 뭐 있어요. 예를 들면 here is your key. 이거는 호텔에서 정말 많이, 많이 들으실 이야기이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Your, my는요 나의였다면요 너의는요 your예요. You, 우리가 배웠던 your, you에다가 뒤에 r을 붙였어요. 그래서 your, your, your가 너의고요. key는요 우리가 아는 그 키예요. 열쇠. 그래서 자, here is 여기 있습니다. Your key, 당신의 키가요. 이거 호텔 가면요, 우리 호텔 가서 방에 이제 들어가려고 카운터에서 이야기하는 걸 체크인이라고 하는데요. 체크인 할 때 호텔 직원이 맨날 이 소리 맨날 합니다. Here is your key. Here is your room key 내지는 Here is your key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요, here is 다 외우시고요. 그 밑에 있는 건요, 비슷한 맥락입니다. Here is your baggage. Here is your baggage. 우리가 이 baggage를 여행 영어에서 영어 단어에서 한번 배웠었죠. 이 baggage가요, 짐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외여행 가면요, 약간 뭐 부담, 전 처음에 좀 부담스러웠었는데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우리 체크인할 땐 짐을 이제 누가 옆에서 bellboy라는 사람들이 짐을 이제 들어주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방에 탁 들어가면요, 짐을 다 갖다 줍니다. 그때 이제 뭐 1달러나 뭐 1,000원에 해당되는 정도의 팁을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럴 때 here is your baggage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요, here 단수 주어, 그 다음에 is가 온다 해서 here is 어쩌고 저쩌고, here is 어쩌고 저쩌고 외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Here is your key. Here is your key.
네, 좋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너무 많이 쓰이는 표현이라서 제가 예전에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Afraid of 뒤에 단어가 오면은 어떤 거를 두려워하다, 무서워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한번 있지요. 그래서요, 먼저 읽어볼게요. 한국말로 썼는데요. 수미 is afraid of dogs. 수미 is afraid of dogs. 수미는 dogs, 강아지를 afraid of, 두려워하다, 무서워하다 이런 거거든요. 수미는 강아지를 무서워합니다 라는 뜻을 가지게 됩니다. 수미는 어떻죠? 수미 사람 이름이고요. 한 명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미 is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뒤에 이름 아니면 친구를 부르고 그 뒤에 이름, 이름이 나오면요. 그 뒤에 무조건 그냥 is가 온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수미는요, 여자니까요. 똑같습니다. 수미 여자기 때문에 she라고 표현해도 되고요. She is afraid of dogs. She is afraid of dogs. 그래서 제가 그 밑에다가요, be afraid of 물결이라고 써놨는데요. 자, be라는 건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am, is, are 이걸 합쳐서 be동사라고 합니다. be동사고요. 그래서 이 뒤에다가 I am afraid of, 그럼 나는 무서워해, 나는 두려워해. You are afraid of 하면 너는 그렇게 해. 그래서 she is afraid of 어쩌고 하면은요, 그녀는 두려워해 라는 뜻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요, be동사 뒤에 afraid of가 오고 그 of 뒤에는요, 어떤 대상이 온다라는 걸 알아두시라고 be afraid of라고 썼고요. 조금 단어가 너무 많아지니까 어려운 걸 이런 생각이 드시면요, 잊으셔도 됩니다. 예, 귀를 자꾸 흘려 들으시고요. 저게 afraid of? afraid of? 무섭다? 였구나. 이 정도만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dog라고 되어 있는 dog은요, 강아지고요. s는 이제 강아지들이란 뜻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게요. 수미 is afraid of dogs. 수미 is afraid of dogs. 빠르게 한번 해볼까요? 수미 is afraid of dogs. 수미 is afraid of dogs. 네, 이게 afraid of dogs. 이거를 빨리 하면요, afraid of, afraid of, afraid of가 중간이 조금 뭉개지죠. 이게 이제 바로 영어를 정말 세련되고 멋있게 하는 <laughs> 발음인데 이걸 연음이라고 합니다. 단어랑 단어가 중간에 겹치는 발음이 있으면요, 빨리 말할 때 뭉개버리거든요. 그래서 수미 is afraid of dog.
Sumi is afraid of dog. 이것보다는요, Sumi is afraid of dog. 이게 멋있죠, 좀 더. <laughs> 예, 그렇게 되고요. 자꾸 따라 하시면 여러분도 금세 이렇게 연음까지 구사하실 수 있고요. 이 실제로 미국 사람들이 연음을 다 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정도 연음을 어느 단어랑 어느 단어가 뭉치면 어떤 소리가 난다를 자꾸 들으셔야지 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She's afraid of dogs 똑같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예, 여기까지고요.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조금 어려우시면 좀 댓글을 남겨주세요. 예, 제가 이 주어가 갑자기 단수 주어가 나오고 다음 시간에 복수 주어 바로 할 거거든요. 근데 복수 주어 하기 전에 선생님 단수 주어도 조금 어려웠어요. 단수 주어를 한 번만 더 다양한 단어들이랑 같이 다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남겨주시면 그렇게 남겨주신 분들이 좀 많다면요, 제가 단수 주어 수업 한 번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열심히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